저기 조심해야겠다. 하나의 교육을 얻었죠. 아, 가드레일 치기. 아, 너무 빨랐고요. 감속이 필요하네요. 자, 여기서도 천천히 돌아가면서, 자, 풀 드리프트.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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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랄, 또 지랄. 아, 땅으로 빠지지만 않아도 이렇게 어렵진 않은데. 자, 또랑타기, 또랑타기 좋았고요. 약간 데미지는 입었겠지만 사실 무적 켜놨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Wow, yes. 와, 드리프트 멋있었다. 드리프트 멋있었다. 어, 궁둥이, 어, 궁둥이 안 쳤고요. 어, 개이쁩니다. 간다, 간다! 풀악셀! 오, 큰일 날 뻔했다. 어, 벽 친다, 벽 친다. 자, 여기서는 개, 개소리 하지 말고, 자, 가드레 치지 말고. 핸들 부서지겠다. 야, 핸들 개, 개 꺾고. 좋습니다. 야! 자, 여기서 드리프트, 드리프트. 좋아요. 오, 드리프트 예뻤어요. 와, 딸깍딸깍 거리는 소리 예술이죠. 아, 이만큼 힘듭니다. 어, 약간 가드레일 쳤고, 가드레일 기스. 우후! 그래서 감속해야죠. 감속하면서 드리프트. 오, 완벽했어요. 와, 얏, 얏, 얏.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아, 가드레일 살짝 기스, 가드레일 기스. 괜찮아, 괜찮아. 내 차 아니야. 게임이야. 오, 오, 감속. 어, 속도 너무, 너무 줄였다. 오, 속도 너무 줄였다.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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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오호, 오. 네, 역시 그래도 땅이 약간 층졌어. 어, 층진 건 있다. 그런 거 가지고 없애는 건 힘들겠죠, 역시. 오, yes! 오, 튕겨나간다. 좋았어요. <laughs> 개재미, 개재밌어. 초저가형 레이스 게임. 또랑 제대로 타주고 좋죠. 이게 과연 비시즈인가? 아무도 얘기할 수 없습니다. 우후. 자, 약간 흙 밟, 밟, 밟아주면서. 오, 위험했어요. 아, 튕겨 나갔다. 어, 제발 올라갈 수 있겠지? 어, 미친 게임. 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단 한 번의 실수가 너무 크게 터져가지고, 터, 터져가지고, 터져가지고. 어, 괜찮네요. 예, 하산 완료. 와, 졸라 멋.